언어 장벽 깨기, 태국어 호칭 형태가 드러내는 문화적 비밀. 안녕하세요. 사와디 크랍 여러분, 코디입니다. 방금 가장 흥미로운 경험을 한 방콕의 중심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이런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활기찬 거리 시장에서 망고를 사려고 하는데 실수로 나이 드신 상인에게 표준 예의 표현인 쿤 쿤이라고 부르게 됐어요. 그녀는 당황한 표정을 지었고 옆에 있던 젊은 태국 여성이 부드럽게 속삭였죠. 대신 야이 야이라고 부르세요. 제가 할머니를 의미하는 야이로 바꿔 부르자마자 상인의 얼굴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따뜻한 미소로 밝아졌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태국어에서는 단어를 아는 것만이 아니라 누구에게 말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이 사회적 구조에 어떻게 맞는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요. 영어에서는 친한 친구부터 상사의 할머니까지 모두에게 그저 당신 you이라고 말하죠. 태국에서는 이렇게 하는 것이 마치 격식 있는 저녁 식사에 잠옷을 입고 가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저는 태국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반응하는 방식을 즉시 변화시킬 비밀 코드를 알려드릴게요. 우리는 태국의 관계 용어라는 흥미로운 세계로 들어가 볼 겁니다. 이것은 태국에서 진정한 인연을 맺는 문을 여는 언어적 열쇠입니다. 방콕을 걸으면서 젊은 커피숍 바리스타부터 나이 드신 택시 기사님까지 모든 사람에게 올바르게 호칭할 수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믿으세요. 사람들이 여러분을 대하는 방식의 차이는 밤과 낮처럼 다릅니다. 그럼 누군가에게 말하는 방식의 간단한 변화가 혼란스러운 관광객으로 취급받는 것과 이해하는, 존경받는 방문객으로 취급받는 것의 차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배울 준비가 되셨나요? 함께 이 언어적 모험을 시작해 봅시다. 약속드립니다. 우리의 세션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전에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보다 태국 사람들과 더 깊은 인연을 맺을 수 있는 도구를 가지게 될 거예요. 태국 관계 용어, 문화적 연결의 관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태국어 관계 용어와 호칭 형태, 실용 가이드, 태국어로 첫 인사, 관계 용어가 당신의 대화를 어떻게 변화시키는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สวัสดีครับ
저는 코디입니다. 오늘 태국어 의사소통의 핵심을 탐구하는 여정에서 여러분의 가이드가 되어 매우 기쁩니다. 우리 한국어나 영어에서는 너와 나를 꽤 직접적으로 사용하죠. 이제 상대방을 올바르게 호칭하는 것이 친구를 사귀는 것과 실수로 낯선 사람에게 신뢰를 범하는 것 사이의 차이를 만드는 세계로 빠져볼 준비를 하세요. 제가 처음 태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전형적인 외국인 실수를 했어요. 나이 든 가게 주인에게 다가가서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말을 걸었죠. 그 후 어색한 침묵은 제게 태국 문화에 대한 첫 번째 교훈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관계와 사회적 계층이 언어 자체에 깊이 녹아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태국에서 현지인처럼 들리기 위한 가장 중요한 측면 중 하나인 관계 용어, 호칭 형태, 그리고 칭호를 이해하는 방법을 배울 것입니다. 이것들을 마스터하면 당신은 전에 알지 못했던 문이 열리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대명사로서의 관계 용어, 태국 대화의 비밀 코드. 태국 문화에서는 나이 차이가 있을 때 너, 뭐와 나와 같은 단순한 대명사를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 나이 차이를 인정하는 관계 용어를 사용하여 존경을 보이면서 따뜻함을 만들어냅니다. 이 용어들은 대명사와 이름 앞에 붙는 칭호 둘 다로 사용됩니다. 하나씩 알아볼게요.
พี่
B와 비슷하게 발음하되 올라가는 억양으로 당신보다 나이가 많지만 같은 세대의 사람과 대화할 때 사용합니다. 또한 나이가 어린 사람과 대화할 때 자신을 지칭하는 데도 사용합니다. 마치 너 대신 형, 누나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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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น้อง
농과 비슷하게 발음하되 내려가는 억양으로 피의 반대말로 당신보다 어리지만 같은 세대의 사람에게 사용합니다. 젊은 사람들도 나이 많은 사람과 대화할 때 자신을 지칭하는 데 사용합니다. 마치 나 또는 너 대신 동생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น้อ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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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น้า อา
나는 한국어 나처럼, 아는 의사가 목을 검사할 때 하는 소리처럼 부모님보다 어린 부모님 세대의 사람들에게 사용합니다. 사실 이것들은 모계든 부계든 작은 이모 삼촌을 의미합니다.
น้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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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อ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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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ป้า
빠와 비슷하게 발음 부모님보다 나이가 많은 부모님 세대의 여성에게 사용합니다. 문자 그대로 어머니나 아버지의 언니를 가리킵니다.
ป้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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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ลุง
룽과 비슷하게 발음하되 내려가는 억양으로 빠의 남성 버전으로 부모님보다 나이가 많은 부모님 세대의 남성에게 사용합니다. 어머니나 아버지의 형을 가리킵니다.
ลุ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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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ยาย ย่า
야이는 아이와 운율이 비슷하고 야는 야처럼 짧게 이 용어들은 할머니 나이의 여성에게 사용됩니다. 구체적으로 외할머니와 친할머니를 가리킵니다.
ยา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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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ย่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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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ตา ปู่
띠다는 타이거의 시작 부분처럼 비뷰는 뿔과 비슷하게 이것들은 할아버지 나이의 남성, 특히 외할아버지와 친할아버지에게 사용합니다.
ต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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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ปู่ ปู่ ปู่
이것들이 실제로 어떻게 사용되는지 살펴볼까요? 음식 가판대에서의 이런 상황을 상상해보세요. 상황 1. 젊은 사람 솜이 나이 많은 친구 낫에게 말하는 경우 솜, 형 누나 저녁 식사했어요?
พี่นัดกินอาหารเย็นหรือยัง พี่นัดกินอาหารเย็นหรือยัง
나 마지교 너는 어때 동생?
ยังไม่ได้กินแล้วน้องส้มละ ยังไม่ได้กินแล้วน้องส้มละ
솜아 저는 이미 시장에서 먹었어요.
น้องกินที่ตลาดมาแล้วค่ะ น้องกินที่ตลาดมาแล้วค่ะ
이 솜이 자신을 농, 동생으로 부르고 낫을 피, 형, 누나로 부르는 반면 낫은 그 반대로 하는 것을 보셨나요? 이렇게 하면 그들의 관계에 대한 즉각적인 이해가 생기고 적절한 존중을 보여줍니다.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사람을 부르는 데 사용되는 다른 단어들, 사회적 맥락, 탐색하기, 나이 관계 외에도 태국어에는 다양한 사회적 역할에 대한 특정 용어가 있습니다.
พ่อ แม่ ลูก
바오는 파오처럼, 매는 메이처럼, 룩은 높은 억양으로 이것들은 아버지, 어머니, 자녀를 의미하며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 이야기할 때 사용합니다.
พ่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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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แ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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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ลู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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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ครู อาจารย์
크루는 크루처럼, 아잔은 찬에 강세를 두고 크루는 선생님을 의미하고 아잔은 교수나 더 높은 수준의 교육자를 가리킵니다. 학생들은 항상 선생님을 부를 때 이 용어들을 사용합니다.
ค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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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อาจาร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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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หมอ คุณหมอ
마오는 싸우와 운율이 비슷함. 이 용어들은 의사에게 사용됩니다. 마오 자체로는 의사를 의미하고 쿤 마오는 더 존경스러운 형태입니다.
หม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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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คุณหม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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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เจ
영어의 J와 비슷하게 들리지만 올라가는 억양으로 이것은 특히 중국계 여성 가게나 식당 주인에게 사용됩니다.
เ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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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เถ้าแก่
타오는 카우처럼 t를 붙이고 깨는 게이처럼 이 용어는 사업체와 공장 주인에게 사용됩니다. 원래는 중국계 사업주에게 사용되었지만 이제는 태국 사업주에게도 적용됩니다.
เถ้าแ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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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แหม่ม
맘처럼 들리지만 내려가는 억양으로 이것은 특별히 서양 여성에게 사용됩니다.
แหม่ม แหม่ม แหม่ม
다른 중요한 관계 단어들을 살펴봅시다.
เพื่อน
표현처럼 들리지만 내려가는 억양으로 이것은 친구 또는 친구들을 의미하지만 나 또는 너에 대해서는 사용되지 않고 그, 그녀 또는 그들을 지칭할 때만 사용됩니다.
เพื่อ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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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แฟน
이횡과 운율이 비슷함. 이것은 배우자나 연인을 의미하며 역시 3인칭에서만 사용됩니다.
แฟน แฟน แฟน
상황 2. 두 친구가 관계에 대해 이야기하는 경우. 민, 어제 너의 룸메이트는 어디에 갔어?
เพื่อนร่วมห้องของเธอไปไหนเมื่อวาน เพื่อนร่วมห้องของเธอไปไหนเมื่อวาน
파, 그녀는 푸켓에 있는 가족을 방문하러 갔어.
เพื่อนไปเยี่ยมครอบครัวที่ภูเก็ต เพื่อนไปเยี่ยมครอบครัวที่ภูเก็ต
민, 너의 남자친구는 어느 지방 출신이야?
แฟนของเธอเป็นคนจังหวัดอะไร แฟนของเธอเป็นคนจังหวัดอะไร
합사이 그는 치앙라이 출신이야.
แฟนเป็นคนเชียงราย แฟนเป็นคนเชียงราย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무례한 대명사와 욕설, 주의 구역. 이제 태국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매우 예의 바르지만 여러분이 알아두어야 할 용어들이 있습니다. 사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들었을 때 인식하기 위해서죠.
กู
영어의 구와 비슷하게 들림 이것은 나를 말하는 거친 방법으로 매우 비공식적이고 공공장소에서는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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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มึง
내려가는 억양으로 มึง처럼 이것은 일반적으로 구와 함께 사용되는 무례한 너 버전입니다.
มึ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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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ไอ อี
I는 I처럼, E는 알파벳 E처럼 이것들은 각각 남성과 여성에게 너를 말하는 경멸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나 친한 친구들은 이것들을 장난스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나이 많은 사람들은 때때로 더 어린 가족 구성원들에게 불쾌감 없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흥미롭게도 I와 E는 또한 애완동물 이름 앞에 사용되기도 하고 물건을 혐오스럽게 들리게 만드는 데 사용되기도 합니다.
ไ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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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อี อี อี
상황 3. 친구들이 장난치는 경우 경고, 무례한 용어 포함. 톰, 이 멍청한 전화기는 계속 멈춰!
ไอโทรศัพท์นี่มันชิงติดติด
이 용어들은 대부분의 상황에서 매우 비공식적이거나 심지어 무례하게 여겨지므로 상대방과의 관계를 절대적으로 확신하지 않는 한 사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칭호, 태국 사회에서의 공식 호칭. 태국어에서는 칭호가 영어에서처럼 성이 아닌 이름 앞에 옵니다. 여기 필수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คุณ
올라가는 억양으로 쿤처럼 들림, 이것은 미스터 또는 Ms에 해당하지만 이름 앞에 옵니다. 사무실과 전화에서 흔히 사용됩니다.
คุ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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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นาย
영어 단어 나이와 비슷함, 이것은 매우 공식적인 씨 또는 마스터이며 직원들이 남성 고객이나 상사를 부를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นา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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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นาง
상과 운율이 비슷함, 이 공식 칭호는 결혼한 여성의 이름 앞에 붙으며 부인에 해당합니다.
นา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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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นางสาว
낭은 상과 운율이 비슷하고 사오는 S가 붙은 카우처럼 이 공식 칭호는 미혼 여성에게 사용되며 양에 해당합니다.
นางสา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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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คุณหญิง
쿤은 위와 같고 잉은 플레인게 잉처럼 이것은 태국에서 귀부인에 해당하며 이 칭호를 부여받은 여성들이 사용합니다.
คุณหญิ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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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เสีย
내려가는 억양으로 시야와 비슷하게 들림, 이것은 거물과 영향력 있는 사업가들에게 사용됩니다.
중국어에서 유래.
เสีย เสีย เสีย
상황 4. 사무실에서 미서즈 솜차이 씨 전화 왔습니다.
คุณสมชายมีโทรศัพท์หาคุณค่ะ คุณสมชายมีโทรศัพท์หาคุณค่ะ
솜차이, 고마워요 프라니양.
ขอบคุณครับคุณปราณี ขอบคุณครับคุณปราณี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모든 것을 종합하기. 진정한 태국 의사소통의 열쇠. 친구 여러분, 오늘 우리가 탐구한 것은 단순한 단어가 아닙니다. 이는 태국 문화의 핵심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 용어를 올바르게 사용할 때 여러분은 단순히 태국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수세기 동안 태국 사회를 결속시켜온 사회적 구조에 대한 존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방콕의 시장을 걸으며 할머니 나이의 노점상을 자신있게 야이로 부르거나 약간 나이가 많은 태국인 동료에게 피를 사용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그들이 당신이 그들의 언어뿐만 아니라 문화적 가치도 이해한다는 것을 깨달을 때 얼굴이 밝아지는 것을 보세요. 이러한 용어를 배우는 것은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약속드립니다. 암기하고 연습하는 노력을 기울이면 태국 사람들이 당신에게 반응하는 방식에 즉각적인 차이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문이 열리고 미소가 넓어지고 관계가 깊어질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태국에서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이 아닙니다. 연결에 관한 것입니다. 너 대신 피를 사용할 때마다 여러분은 단지 문법 규칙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질서 속 누군가의 위치를 인정하고 그들이 마땅히 받아야 할 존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나가서 이러한 용어들을 연습하고 실수를 하고 그것으로부터 배우고 여러분의 태국어 대화가 어색한 교류에서 의미 있는 연결로 변화하는 것을 지켜보세요. 태국 문화의 아름다움은 관계와 존중에 대한 이러한 미묘한 인정에 있습니다. 이것들을 마스터하면 여러분은 단지 태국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외국인들이 결코 경험하지 못하는 수준으로 태국 사람들과 연결될 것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코디이고 다음 세션에서 태국어와 문화의 더 매력적인 측면들을 안내해 드리게 되어 기대됩니다. 다음 시간까지
โชคดีครับ
행운을 빕니다, 여러분.
Thai A local, like a local.
태국의 비밀 언어 코드 공개, 현지인처럼 말하는 법 배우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태국의 모든 것에 대한 가이드, 코디입니다. 오늘 우리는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탐구했습니다. 태국 사람들이 관계와 사회적 지위에 따라 서로를 어떻게 부르는지에 대해서요. 영어에서는 모든 사람에게 단순히 당신 유처를 사용하는 것과 달리 태국 문화에는 존경, 친밀감, 사회적 위치를 즉각적으로 전달하는 아름다운 시스템이 있습니다. 태국에서 적절한 호칭을 사용하면 대부분의 외국인에게는 굳게 닫혀있는 문이 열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시장을 걸으면서 현지인들을 올바르게 부를 때 그들 얼굴에 나타나는 놀라움과 기쁨을 상상해 보세요. 마치 마법과 같습니다. 우리는 당신보다 나이가 많거나 어린 사람들을 부르는 용어, 부모님 세대의 사람들을 부르는 방법, 할아버지, 할머니, 나이의 분들께 말하는 방법, 그리고 심지어 전문적인 직함까지 다루었습니다. 또한 알아두어야 하지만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되는 무례한 표현들도 배웠죠. 이 지식은 단지 언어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태국 사람들과 더 깊은 수준에서 연결될 수 있는 열쇠입니다. 이런 호칭 형태를 올바르게 사용할 때 여러분은 그들의 문화를 존중하고 이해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강의를 여러 번 들어보시길 권장합니다. 반복해서 들을 때마다 이런 개념들이 더 깊이 자리 잡을 거예요. 연습이 완벽을 만들고 믿으세요. 여러분의 노력은 태국 전역에서 진정한 인연과 따뜻한 상호작용으로 보상받을 것입니다. 이 강의가 마음에 드셨고 태국 현지인처럼 태국어를 정말로 마스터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켜고 좋아요를 눌러 저희 채널을 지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지원이 이런 강의가 계속 나올 수 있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자신감 있게 태국을 방문하고 현지 친구를 사귀고 사회적 상황을 쉽게 헤쳐나가고 싶으신가요? 이 채널이 바로 진정한 태국 의사소통을 위한 여러분의 여권입니다. 지금 구독하고 태국어 애호가 커뮤니티에 참여하세요. 다음 시간까지 기억하세요. 태국에서는 누군가를 어떻게 부르는지가 무엇을 말하는지만큼이나 중요합니다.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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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Thai like a local, like a local.